안녕.
아구 잘해.
<laughs> 아, 인상, 인상 봐.
이거 껴?
동영상 한번 찍고.
예원아.
응.
옳지 잘하네. 예원아. 이쪽도. 아그!
아이고, 아이고.
이거 봐봐, 애기 웃는 거 봐.
아이고.
예원아.
이거 뭐야? 쿵기다, 쿵다라라라, 쿵기다, 쿵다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어우, 알겠어. 띠띠띠. 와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이거 이거
이거 뭐야?
이거 이거 어.
오, 저거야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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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물고기야, 물.
띠띠. 어, 어, 어.
어, 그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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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머리가 이게 뭐야? 뭐야? 예원아, 머리 이게 뭐야? 엄마한테 와. 아유. <laughs> 일어나서 걸어서 와봐.
예원아, 재밌어? 아이고.
먹자.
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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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
아니, 손은 나 잡아줘야 돼.
<laughs>
위험해, 잡아줘.
만세.
잡아줘.
그렇지.
한 장 써주세요. 진짜. 나가고 싶어? 물놀이 하고 싶어? 이거 파닥파닥 하고 싶어? 튜브 타고 물놀이 하고 싶어? 누구야? 안녕.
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 이제 내릴게. 고마워. 절대 안 담, 땅에 안 닿을 거야. <laughs> 아. 아빠 저것 좀 먹을게. 알지?
바로 안 오는 척해. 어, 기분이 안 좋아? 왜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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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엄마,
아빠.
엄마, 아빠.
맛있어? 제일 큰 거 골랐어? 아이고, 박수.
야,
예원이 뭐 먹어요? 오리? 맛있어, 예원아? 뭐 먹어? 뭐야, 그, 어머나. 아이고, 잘해, 잘해.
뭐라고?
까,
어, 돼지?
까, 까, 엄마, 엄마,
꿀꿀. <laughs> 멍멍.
엄마, 까, 엄마, 까, 엄마,
꿀꿀. 꿀꿀. <laughs> 꿀멍 아니고 꿀꿀.
까,
귀여워. 예원아, 오빠 좋아해?
응, 좋아해, 깨봐.
오빠 뽀뽀 한번 해줘야지, 오빠랑. 아이, 이뻐라. <laughs>
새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기러기 우리 선생님 계실 적에 엽서 한 장 써주세요. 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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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유영락은.
더 줘?
눈 감고 있어봐. 눈 감고. 입만 벌려. 아, 눈 감고, 입, 눈 감고.
아우 귀여워.
예원아, 눈 감아봐. 그리고 눈 감아. 그리고 아 벌려. 아, 눈 감고.
아 귀여워.
눈. 어, 그렇지.
아우 잘해.
잘하잖아. 연습하면 되지, 그치?
짠짠짠짠짠. 맛있어? 응. 아.
아, 맛있어?
맛있어?
어, 아이고 잘 먹어. 다 이렇게 단 거를.
맛있어?
오.
<laughs> 아이 이쁘네. 아이 이쁘네. 여기도 한번 봐줘. 엄마 한번 봐줘. <laughs> 이렇게 예뻐요. <laughs> 주세요. 주세요. 일로 와. 일로 와. 어? 연아. 어딨어?
까꿍.